저는 박정희입니다. 올해 70인데 평생을 시골에서 교사로 지내다가 이제야 도시로 올라왔습니다. 아들 석호가 있는 이곳으로 말이죠. 아침이면 창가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요즘 제 일과입니다. 시골에서는 새벽부터 밭일하느라 바빴는데 이제는 이런 여유가 생겼네요. 물론 처음엔 적응이 쉽지 않았습니다. 차 소리, 사람들 발걸음 소리가 하도 요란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잤죠. 하지만 손자 지훈이를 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9살 된 그 아이는 제게 새로운 삶의 이유가 되어줬어요. 학교 마치면 달려와서 안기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릅니다. 할머니, 오늘 수학 시험 100점 받았어요. 지훈이가 시험지를 흔들며 자랑할 때면 가슴이 뿌듯합니다. 제가 평생 아이들을 가르쳐온 보람이 이런 거구나 싶어요. 아들 석호는 참 착한 아이입니다. 44살이 됐지만 여전히 제게는 어린아이 같아요. 회사 일로 바쁘다며 늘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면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머니 불편한 건 없으시죠? 석호가 물으면 저는 늘 고개를 저어요. 불편할 게 뭐가 있겠니? 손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데. 교직에 있을 때부터 저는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에게 거짓말하지 말라고 가르쳤고, 제 자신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시골에서 혼자 지내며 모은 돈도 얼마 되지 않지만 그래도 정당하게 번 것들이라 마음이 편합니다. 요즘은 지훈이 학교 보내고 나면 근처 복지관에 나가곤 해요. 비슷한 나이의 어르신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즐겁습니다. 모두들 자식 이야기, 손자 손녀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를 보내죠. 저녁이면 아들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며느리 은영이가 차려주는 밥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하죠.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말이에요. 창밖을 보며 생각해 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박한 행복이 더 소중해지는 것 같아요. 큰 욕심 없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하루하루였습니다. 며느리 은영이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어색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물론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어요. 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요.
어머니, 온라인 쇼핑몰 일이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어요. 은영이는 늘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집안일은 거의 하지 않았죠. 지훈이 돌보는 것도 저에게 맡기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요즘 젊은 여자들은 다들 일을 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은영이가 입고 다니는 옷들이 너무 비싸 보였습니다. 명품이라는 것들 말이에요. 가방도 신발도 심지어 화장품까지 모든 게 고급스러워 보였어요. 온라인 쇼핑몰이 잘 되는가 보구나. 제가 넌지시 물어보면 은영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네, 그럭저럭요. 요즘 온라인 쇼핑이 대세잖아요. 하지만 저는 의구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쇼핑몰을 한다면서 집에 물건 상자 하나 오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택배도 안 오고 전화 통화하는 것도 본 적이 없었어요. 아들 석호에게 물어봤을 때도 명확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은영이가 워낙 일을 체계적으로 하니까요. 저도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 석호는 아내를 전적으로 믿고 있는 듯 했습니다. 남편으로서는 당연한 일이겠지만 왠지 모르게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은영이가 외출할 때 보면 늘 서류 가방을 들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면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뭔가 일이 잘 풀렸다는 표정으로 말이죠. 오늘 큰 계약 하나 성사됐어요. 그럴 때마다 은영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무슨 일인지는 절대 말하지 않았어요. 물어봐도 대강 얼버무리기만 했죠. 집안 분위기도 미묘하게 변해갔습니다. 은영이가 집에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공기가 달랐어요. 지훈이도 엄마가 있으면 조금 긴장하는 것 같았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다른 어르신들과 며느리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더욱 걱정이 됐어요. 모두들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비슷한 고민들을 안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혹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마음도 있었고요. 그렇게 미묘한 어색함 속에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지훈이를 데리러 아들 집에 들렀을 때 일이 생겼어요. 할머니, 잠깐만 기다려요. 화장실 다녀올게요. 지훈이가 급하게 화장실로 뛰어간 사이 저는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은영이는 외출 중이었고 석호는 아직 퇴근 전이었죠. 그때 거실 서랍이 살짝 열려있는 게 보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왠지 모르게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어요. 서랍 속에서 종이 뭉치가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본 게 아니라 정말 우연히 눈에 띈 거였어요. 호기심이 생겨서 살짝 들여다봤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거기에는 계약서 같은 서류들이 가득했는데 맨 위에 있는 종이에 적힌 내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고수익 보장 투자라는 제목이 크게 적혀 있었고 그 밑으로 여러 명의 이름과 서명이 빼곡히 있었어요. 모두 어르신들 성함 같았습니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뭘까? 왜 은영이가 이런 서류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더 자세히 보니 투자 금액도 적혀 있었습니다. 몇 천만 원, 몇억 원씩 큰 돈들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투자길래 이렇게 큰 돈들이 오가는 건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때 지훈이가 화장실에서 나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급하게 서랍을 원래대로 닫고 자리를 피했어요. 할머니, 갈까요? 지훈이의 밝은 목소리에 저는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가자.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계속해서 그 계약서 생각만 났습니다. 특히 그 어르신들 이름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이름들 중에 익숙한 게 하나 있었거든요. 정확히 기억나지는 않았지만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 같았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혹시 제가 잘못 본 건 아닐까요? 아니면 정말 정당한 투자인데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불안한 마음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계속 맴돌았어요. 다음 날 아침에도 그 계약서 생각이 났습니다. 지훈이에게 아침밥을 챙겨주면서도 복지관에 가서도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다고 말이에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복지관 어르신들에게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이름이 정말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인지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복지관에 나간 다음 날, 저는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어제 본 그 이름을 떠올려 보려 했어요. 김순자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분명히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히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났어요. 혹시 김순자라는 분 아시는 분 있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을 때 한 어르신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김순자 씨요? 여기서 두 블록 떨어진 곳에 사시는 분 말씀이시죠? 그제야 기억이 났어요. 가끔 복지관에서 본 적 있는 분이었습니다. 조용하고 점잖으신 할머니였죠. 그분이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시나요? 저는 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괜한 소문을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글쎄요, 요즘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들리는 말로는 집을 팔으셨다고 하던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팔았다고요? 정말요? 어디로 이사를 가신 건가요? 그게 잘 모르겠어요. 자식들에게도 말씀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참 이상하죠. 저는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너무 많이 물어보면 수상해 보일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어요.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집을 팔고 자식들에게도 말하지 않았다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그리고 그분 이름이 은영이가 가진 계약서에 있었다는 사실도 우연치고는 너무 기묘했습니다. 혹시 은영이가 그분에게 투자를 권유한 건 아닐까요? 그래서 집까지 팔게 된 건 아닐까요? 생각하면 할수록 의심이 커져만 갔습니다. 은영이의 행동들이 하나씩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화려한 옷차림, 구체적이지 않은 사업 설명, 그리고 이제는 노인들 이름이 적힌 계약서까지. 모든 게 맞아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확신을 가지기에는 아직 증거가 부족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석호가 퇴근해서 집에 왔을 때 저는 은근히 떠봤습니다. 석호야, 은영이가 하는 사업이 정확히 뭐니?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했잖아요, 어머니. 그런데 물건이 오가는 걸 본 적이 없네. 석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요즘은 다 창고에서 직송으로 보내니까 그런가 보죠. 제가 더 물어보려 했지만 석호는 피곤하다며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저 혼자서 밤늦게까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의심이 사실인지 확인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김순자 할머니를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용기를 내어 김순자 할머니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복지관에서 들은 주소를 기억해서 그 동네로 향했어요. 다행히 아직 이사를 안 가신 것 같았습니다. 문패에 김순자라는 이름이 그대로 붙어 있었거든요. 초인종을 누르자 조심스럽게 문을 여는 할머니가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수척해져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복지관에서 뵈었던 박정희입니다. 아, 정희 씨. 안녕하세요. 김순자 할머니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습니다. 뭔가 큰 걱정이 있어 보였어요. 실례지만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할머니는 망설이시더니 저를 안으로 들여보내 주셨습니다. 집 안은 이사 준비 때문인지 어수선했어요. 할머니, 혹시 요즘 무슨 걱정이 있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희 씨, 저 큰일 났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에 한 젊은 여자가 찾아왔어요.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면서요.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분이 어떻게 생겼는데요? 키가 크고 예쁘장한 분이었어요. 말도 참 잘하고 최은영이라고 했나? 그 순간 저는 모든 걸 확신했습니다. 제 며느리 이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에는 의심했는데 안전하다고 계속 말하더라고요. 보장한다고, 절대 손해 안 본다고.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시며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평생 모은 돈을 다 맡겼어요. 몇 천만 원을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아무것도 돌려받지 못했어요. 연락도 안 돼요. 처음에는 조금씩 이자를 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감감무소식이에요. 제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로 며느리가 노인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집을 파시게 된 건가요? 네, 생활비가 없어서. 자식들에게는 말도 못하겠고. 할머니는 목 놓아 우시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함께 울컥했어요. 할머니, 이건 사기예요. 경찰에 신고하셔야 해요. 그런데 증거가 있나요? 그 여자가 워낙 교묘하게 했어요. 계약서도 그럴듯하게 만들어줬지만 지금 보니 가짜 같아요. 저는 할머니께 용기를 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피해자들도 있을 거라고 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며느리가 범죄자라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되는 건 지훈이었어요. 이 일이 알려지면 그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피해를 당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말이에요. 그날 밤 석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봤습니다. 석호야, 엄마가 하는 말 진지하게 들어봐라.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 저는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은영이를 지목하지는 않았어요. 너무 충격적일 것 같아서요. 요즘 노인들 상대로 투자 사기가 많다더라. 우리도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석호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어머니, 그런 일에 절대 안 넘어가시죠. 워낙 똑똑하시니까요. 그게 아니라 혹시 은영이가 하는 사업도 한번 자세히 알아봐라. 그때 석호의 표정이 바뀌었어요. 어머니, 왜 갑자기 은영이 이야기를 하세요? 그냥 요즘 세상이 하도 복잡해서 말이야. 하지만 석호는 화를 냈습니다. 어머니가 요즘 세상 모르셔서 괜한 걱정하시는 거예요.
은영이가 얼마나 성실한 사람인데요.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었어요. 아들이 아내를 그렇게 믿고 있는데 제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며칠이 지나도 석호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를 의심하는 것 같았어요. 괜한 걱정을 한다고 며느리를 못마땅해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전환점이 찾아왔어요. 어느 날 석호가 일찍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는데 은영이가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석호가 뒤에서 슬쩍 화면을 보게 된 거죠. 그때 화면에 투자자 명단 정리라는 파일이 열려 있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여러 어르신들의 이름과 금액이 적혀 있었다고 했습니다. 석호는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다고 해요. 온라인 쇼핑몰을 한다면서 왜 투자자 명단이 있는 건지 의문이 든 거죠. 은영아, 이게 뭐야? 석호가 물어봤을 때 은영이는 당황하며 급히 노트북을 닫았다고 합니다. 아, 그냥 부업으로 하는 거야. 별거 아니야. 하지만 석호는 그때부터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왜 부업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는지, 왜 투자자 명단에 노인분들 이름만 있는지. 그날 밤 석호가 제게 찾아왔어요. 어머니, 혹시 며칠 전에 하신 말씀이. 저는 석호에게 김순자 할머니를 만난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줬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걸 솔직하게 말했어요. 석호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믿고 싶지 않지만 모든 상황이 들어맞고 있었거든요. 어머니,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더 확인해 봐야지. 혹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건지도 모르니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으로는 이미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정말로 사기를 치고 있다는 것을요. 그 후 며칠 동안 석호는 은영이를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며느리의 행동을 지켜봤어요. 의심을 하고 보니 모든 게 수상해 보였습니다. 전화 통화할 때도 할아버지, 할머니라는 말이 자주 들렸고 안전한 투자라는 단어도 계속 나왔어요. 결정적인 순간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아침 뉴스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나온 거예요. 투자 사기 피해를 당한 70대 할아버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분은 평생 모은 돈을 모두 잃고 절망에 빠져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였어요. 뉴스를 보는 순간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석호도 그 뉴스를 봤어요. 그리고 그날 밤 은영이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은영아, 정말 온라인 쇼핑몰만 하고 있는 거지? 은영이는 처음에는 발뺌했어요. 무슨 소리야? 당연히 쇼핑몰만 하고 있지. 하지만 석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투자자 명단은 뭐야? 왜 노인분들 이름이 적혀 있는 거야? 그때서야 은영이의 표정이 변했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알았어. 맞아. 투자 상품도 같이 하고 있어. 투자 상품이라고. 무슨 투자? 고수익 투자야. 안전하고 확실한 거라고. 석호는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런 중요한 걸 왜 말 안 했어? 그리고 왜 노인분들만 상대로 하는 거야? 은영이는 그제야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이건 기회였어. 늙은이들 돈은 그냥 흘러가는 거야. 어차피 쓸데도 없는 돈이잖아. 그 말을 들은 순간 석호는 완전히 충격에 빠졌어요. 그리고 저도 거실에서 그 대화를 다 들었습니다. 뭐라고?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사기야. 그런데 뭐 어때? 우리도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 은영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어요. 마치 당연한 일이라는 듯이 말이죠. 노인들한테서 돈 뜯어내는 게 당연하다는 거야? 어차피 죽으면 다 끝나는 건데 미리 활용하는 게 낫잖아. 그 순간 석호가 소리를 질렀어요. 너 미쳤어. 그 돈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고. 그건 그 사람이 약해서 그런 거야. 나는 강요한 적 없어. 은영이의 차가운 말에 석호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냉혹한 사람이 우리 가족이었다니. 당장 나가. 이 집에서 나가. 석호가 소리쳤지만 은영이는 웃으며 말했어요. 나가긴 뭘 나가. 여기 내 집이기도 해. 그럼 이혼해. 당장 이혼하자. 이혼, 좋아.
그런데 지훈이는 내가 데려갈 거야. 그 말에 석호와 제가 동시에 얼어붙었습니다. 지훈이를 볼모로 잡는 거였어요. 하지만 더 이상 물러설 수는 없었습니다. 잘못된 일은 바로잡아야 했어요. 그날 밤 석호와 저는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지훈이는 어떻게 보호할지. 어머니, 경찰에 신고해야겠어요. 그래야지. 더 많은 피해자가 생기기 전에. 저희는 김순자 할머니께 연락드렸어요. 그리고 함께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했습니다. 다행히 김순자 할머니가 보관하고 계신 계약서와 통화 녹음이 중요한 증거가 됐어요. 그리고 저희가 본 은영이의 노트북 파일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더 많은 피해자들이 나타났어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어르신들이 피해를 당했습니다. 모두 은영이의 달콤한 말에 속아 평생 모은 돈을 잃으신 분들이었어요. 은영이는 결국 체포됐습니다. 처음에는 끝까지 발뺌했지만 증거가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었어요. 법정에서 은영이는 징역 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다행히 지훈이의 양육권은 석호가 가질 수 있었어요. 사건이 끝난 후 저희 가족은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석호는 회사를 그만두고 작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훈이와 함께 제가 살던 집 근처로 이사했습니다. 지훈이는 처음에 많이 힘들어했어요. 엄마 없이 지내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밝아졌습니다. 할머니, 우리 이제 계속 같이 살 거죠? 지훈이가 안기며 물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럼 할머니가 지훈이 떠날 리 있니? 김순자 할머니를 비롯한 다른 피해자분들도 조금씩 돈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전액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생활할 수 있을 정도는 됐습니다. 그분들과는 지금도 종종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도 노인 대상 사기 예방 교육을 시작했어요. 저도 가끔 제 경험을 들려드리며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의심스러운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가족부터 상의하세요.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돈보다 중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석호, 지훈이와 함께 소박하지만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침에 지훈이 학교 보내고 석호 일 도와주고 저녁에는 함께 밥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때로는 힘든 기억이 떠오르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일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나는 어르신들에게도 항상 말씀드려요. 노후의 행복은 돈이 아니라 지켜야 할 사람들과의 연대에 있다고요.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가족과 이웃과 함께 나누는 작은 기쁨들이 진짜 행복이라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겠습니다. 지훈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할머니 하며 달려올 때 석호가 어머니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하며 안부를 물을 때 그런 순간들이 바로 제가 찾던 행복이었어요. 앞으로도 이 소중한 일상을 지켜나가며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어르신들이 저와 같은 일을 당하지 않도록 계속 경각심을 일깨워 드릴 생각입니다. 가끔 은영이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 지훈이에게는 여전히 엄마인데 과연 잘 지내고 있을지. 하지만 잘못한 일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더 이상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을 테니까요. 지금 이 순간 지훈이가 숙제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이 아이가 정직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겠다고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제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황금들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잊지 못할 순간, 마음에 남은 말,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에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